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 이제 밭에서 어, 딸기를 이제 재배를 하시는데, 이제 노지에다가 이제 재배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관심도가 높은 것 같고, 그래서 어, 또 이제 궁금한 사항들이 좀 이제 계시는 것 같고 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딸기는 보통 이제 올해 그, 그 모종을 갖다 심어 놓으신 분들도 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올해 심으신 분들은 올해 이제 심고서 딸기를 이제 수확하기까지는 조금 무리예요. 어, 그러니까 달리긴 달리거든요. 어, 그, 그러기 때문에 어, 올해는 그냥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 하부 쪽에서 이렇게 이제 기다란하게 지금 한 사월 말 정도 되면 이런 게 나와요. 이게. 예. 여기 이제 런너라고 그래요. 런너. 어. 그리고 런너를 어, 이렇게 나온 것을 나오는 대로 이렇게 제거를 해버려야 돼. 예. 이렇게 나오는 대로 얘, 얘들이 살, 생기는 대로. 그래서 이것을 언제까지 하냐 그러면은 이제 오월 달까지는 이렇게 다 빼버리는 거예요. 어. 나오는 대로 그냥. 그래서 이제 이, 얘들을 왜 빼버리냐 그러면은 이게 서, 이 성장하는데 이 양분을 자꾸 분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성장하는데 방해가 돼. 예, 필요, 필요가 오월 달까지는 없거든요. 어, 그래서 얘들을 오월 달까지는 그냥 이렇게 빼버리고, 이제 유월 달부터서는 이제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어, 올해 심은 분들은. 그러면은 그게 이제 이게, 예, 줄기가 이제 이렇게 커 가지고서 요 이제 요게 지금 이게 모종이 되거든요. 요, 요, 요 싹이. 예. 그리고 이렇게 쭉 길어져 가지고, 어, 여기 나오고 또 이제 여기서 또, 어, 런너가 길어져 가지고 또 나오고 나오고 해 가지고서 이 줄기 하나에서도, 어, 이 모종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 모종을 갖다가 이제, 예, 이 잘라 가지고서 그대로 놔두면은 텃밭에서는 그냥 그대로 놔둬도 돼요. 어, 그러면 중간중간에 자기네들이 이, 이, 저 뿌리를 내려서 자리를 잡고서 잘 엄청나게 번져 갖고 있어요. 그러면 그걸 이제 잘라서 캐다가 이제 구월 달에 옮겨 심으면 돼. 예. 텃밭에서는 그게 최고예요. 전업 농부님들은 그것을 이제 어, 유월 달에 이게 수확을 이렇게 이제 모종을 수확을 또 따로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그 보관을 또 따로 해 이렇게 해가지고 기술적으로 이제 그렇게, 어, 해서 이제 구월 달에 이렇게 심거든요. 어. 그러면은 이제 구월 달에 심어 놓으면은 이제 겨울 나고 이제 내년 봄에 이제 이렇게 딸기를 풍성하게 이제 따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작년 구월 달에 이제 모종을 이렇게 심은 거예요. 어, 모종을 받아가지고 런너에서 받아가지고 심었어요. 그래서 이제 꽤 이제 무성하게 이제 이렇게 커져 있는 거죠. 그 잎줄기가 잎, 잎이 이제 이렇게 아주, 어, 커다랗게 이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 구월 달에 심은 것은 올해 이제 딸기가 달린 것은 이제 굵직굵직한 딸기가 이제 달리게 되는 거죠. 그렇게 이제, 예, 그 구월 달에 심어서 봄에 이제 이렇게, 어, 딸기를 수확하는 이제 그런 재배 방법이, 예, 남부지방하고 중부 일부 지방하고는 이제, 어, 그렇게 하는데, 중부, 중북부 지역, 어, 산간 좀 지대가 조금 높은 지역 이런 데서는 또 이제 모종을 한번 심어 놓고 한 군데서 삼, 사 년, 어, 많게는 오 년까지도 이렇게 재배하시기도 하고 그래요. 음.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어, 딸기를 텃밭에서 노지에다가 이렇게 해보면은 매년 이렇게 수확을, 아니, 구월 달에 심어서 봄에 이렇게 따고, 요게 이제 이, 이 딸기를 보면은 윤기도 이렇게 있고 맛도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도 항시 보면은 이제 구월 이대로 이제, 예, 재배를 해가지고 구월 달에 그 런너에서 이렇게 이, 저, 저 모종을 받아갖고 구월 달에 모종을 갖다가 이제 이렇게 옮겨 심어. 그러면 이제 봄 되면은 이렇게 이제 풍성하게 또 이제 잘 되는 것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그런 방법을, 어, 쓰고 있고요. 이 런너는 언제까지 이제 제거하냐 그러면은 아까 오월, 예, 오월 말까지는, 어, 제거를 해버린다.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구월, 작년 구월 달에 심었으니까는 이제 올해 이제 딸기가 정상적으로 달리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딸기가 이제 지금부터 꽃이 피고 얘들은 한 달 있으면 딸기가 이제 따먹게 돼요. 어, 그러는데 이 런너가 그대로 놔놓으면은 이 양분이, 예, 이 잎에서 양분을 만들어서 이제 얘들이 성장을 하는데 양분이 자꾸 이제 분산이 돼 버려. 이제 이 딸기 쪽으로도 가고 이 런너 쪽으로도 가고. 어. 그래서 이제 런너를 이거를 분, 양분 분산이 안 되게 이게 잘라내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어. 내는 반제 요령은, 자, 이거 런너잖아요. 어. 이 런너를 이렇게 손, 손으로 이 크라운, 저기 이 잎줄기 하부가 하부, 어, 도톰한 데를 크라운 또는 관부 그래요. 그래서 이 관부 크라운 요, 요 안쪽으로 이렇게 손가락을 쭉 집어넣어서 이 안쪽에서 이렇게 런너를 이렇게 쭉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예, 이렇게 이렇게 뽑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이거 제거할 때는 그거 이제 요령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꽃이 이렇게 필, 이렇게 왕성하게 이렇게 필 때에는 양분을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전번 영상에서는 아, 삼, 육, 구 요거는 이제 퇴비. 그 다음에 십이, 십이월은 이제 석회고토, 요렇게 이제 웃거름으로 이제, 이제 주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희는 이제 그대로 정석대로 했어요. 그래서 보면 잎이 예, 반질반질하니 아주 굵직굵직하니 아주 이제 잘 성장하고 있죠. 어. 그런데 이제 양분이 조금 부족하다 싶다 그러면은 이제 딸기가 이제 이게 잘 크지가 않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양분이 지금 많이 이제 필요할 텐데, 어, 이렇게 이제 사전에, 예, 이렇게 준비를 잘 못했다. 밑거름이나 이제 웃거름 요, 요런 것을 잘 아직 잘 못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은 이제, 예, 이 꽃이 피고 이런 때니까 지금, 예, 얘들이 양분이 빨리 줘야, 어, 부족하니까 빨리 줘야 되잖아요. 그, 그런 때는, 어, 속효성 비료, 이제 이럴 때는 화학 비료를 주는 거예요. 화학 비료, 우, 우, 웃비료로. 어, 그래서 이제 엔케이 비료나 복합 비료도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이 딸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이제, 에, 약수저, 어, 약수저로 한 손가락씩, 한 손가락이 뭐 십 그램이죠. 그래서 중간중간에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비닐을 뚫고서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물을 이렇게 이제, 예, 비로 놓은 데다가 이렇게 물을 좀 뿌려주면은 얘들이 흡수가 빨리 돼요. 그러고 흙으로 딱 덮어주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양분도 잘 먹고 잘 크거든요. 이제 그런 것이 요령이고요. 아, 그래서 이제 그 오늘은 이제 이 영상 보시면은 아직까지 이제, 예, 이런 작업들을 안 해주셨다. 아, 그러면은 이제 웃거름 또, 또 이 수분 관리, 수분 관리가 중요해요. 어, 이렇게 이제 꽃 많이 피고 이럴 때는 수분 관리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수분 관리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제 흙을 손으로 이렇게 꼭 쥐어서 흙이 뭉쳐져야 돼. 예, 딱 뭉쳐져야 돼. 그, 그래야지 수분이 적당한 거예요. 그럼 뭉쳐지지 않으면은 수분이 부족하니까 그 물을 줘야 돼. 음. 그래서 이제 수분 관리, 양분 관리. 어, 양분은 웃비료. 아, 그 다음에 이제 런너 제거. 자, 이거 너, 조금 전에 했죠? 런너 제거. 그 다음에가 이제 한 가지 더, 어, 이게 보면 하부 쪽에 어, 잎이, 예, 조금 이제 이 위에, 위에 애들은 이렇게 큰데, 예, 이게 밑에 애들은 좀 작은 애들이 있어요. 이게 노후된 잎이거든요. 노후된. 자, 노후된 잎들은 이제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돼요. 자, 노후된 잎은 제거. 이, 얘하고 얘하고 보면은 이게 이제 차이가 많죠. 노후된 잎은, 어, 양분을, 잎에서 양분을 만드는데, 노후된 잎은 양분을 만드는 게 아니라고 양분을 대려 뺏어 먹어. 자, 이 모양새가 그렇죠. 음, 이게 노후된 잎들은 이렇게 얘도 이제 생존을 하려고 양분을 뺏어 먹는 거예요. 얘들이 만, 만든 양분을. 그래서 얘들을 또 제거를 해버려야 돼요. 얘도 제거하고 런너 제거하고. 이제 그런 것이 이제 딸기 재배하는 요령이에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 이런 작업들을 해주시면은 딸기가 굵직굵직한 딸기를 이제 따서 잡수실 수 있다. 요거 이제 말씀드리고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